하이패스 카드는 역시 하이플러스 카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넘버원 하이패스 카드 하이플러스 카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충전 불편 없이 잔액이 자동으로 충전되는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란 구매하신 고객 스스로 원하는 결제 수단을 등록하면 등록하신 결제 수단을 통해 잔액이 자동으로 충전되는 하이패스 카드를 말합니다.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후불 하이패스 카드와 선불 하이패스 카드의 장점만을 골라 만든 제품으로 후불 신용 하이패스 카드와 같은 귀찮은 발급 과정 없이 연회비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구매 후 은행 계좌 또는 신용카드 결제 정보를 등록하면 잔액이 일만 원 이하일 시 오만 원이 자동으로 충전되는 하이패스 카드입니다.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여러분들의 집 근처 어디에나 있는 지에스 이십오, 씨유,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미니스톱 및 쿠팡 로켓 배송, 옥션, 지마켓, 네이버, 티몬, 위메프 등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용해보세요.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를 구매하시게 되면 가장 먼저 전면에 반드시 등록 후 사용하라는 안내가 보이실 겁니다. 잔액이 자동으로 충전되는 카드이니만큼 자동 충전을 위한 온라인 결제 정보 등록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온라인 등록 없이 사용을 시도하게 되면 사용 불가능한 카드로 전환되니 꼭 등록 후 사용하세요. 뒷면으로 가면 기타 안내사항 및 온라인 등록 화면으로 바로 갈 수 있는 큐알코드가 보이고, 안쪽을 보시면 카드 이용 방법에 대한 안내서입니다. 가장 먼저 결제 연동이 가능한 은행, 카드사의 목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은행은 기업, 국민, 외환, 농협, 제일, 하나, 우리, 시티, 우체국, 신한, 부산, 경남, 전북, 대구, 새마을금고, 광주, 수협, 케이뱅크 등 대부분의 은행 계좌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신한, 비씨 등의 카드사를 연결하실 수 있으며 카드 등록 후 약 이십사 시간 이후부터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피씨를 이용하여 등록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하이플러스 카드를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상단 메뉴 중 자동 충전 카드 서비스 탭에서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 등록을 클릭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며 고객 구분, 구매하신 카드 번호를 입력 후 카드 번호 확인을 진행하고 성별, 성명, 생년월일, 핸드폰 번호를 입력 후 계좌 출금 또는 신용카드 중 원하는 결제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에이알에스 인증을 마치고 약관 및 정보 제공 동의까지 완료하면 피씨 등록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이 차 결제 등록 기능은 위에서 선택한 일 차 결제 수단으로 결제가 안 될 경우 사용하는 기능으로 필요하신 경우 선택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등록은 큐알코드 스캔 또는 하이플러스 카드 검색 후 화면에서 자동 충전 카드 등록을 선택합니다. 이후에는 피씨와 마찬가지로 아래로 내려가며 입력하고 결제 수단을 선택한 뒤 에이알에스 인증 및 약관, 정보 제공 동의를 완료하면 간단히 등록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등록을 완료한 후 최초 잔액은 영 원으로 입구 톨게이트에서 영 원이 결제되고 출구 톨게이트에서 충전과 함께 요금 결제가 되니 안심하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등록 과정 중 안내가 필요한 부분은 하이플러스 카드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등록된 카드를 사용해 볼까요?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영 원입니다. 요금 천삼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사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지금까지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하이플러스 카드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를 이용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역시 하이플러스 카드.